을숙대교 지납니다. 일곱 시 오십 분 사천에서 출발해서 신평 여덟 시 칠 분 출발해서 낙동강 남파랑길 이십 코스 시작 지점입니다. 오늘 걸어거리는 총 십팔 점 칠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 분 코스인데 나는 쉬엄쉬엄 한 시간 더 잡고 걷도록 하겠습니다. 장승포 터미널에서 거제 어촌 민속전시관까지입니다. 이 코스는 처가 형제들하고 몇 년 전에 저 놀러왔던 그런 코스입니다. 끝나는 지점입니다. 음, 걸어보겠습니다. 옥수시장이 있는데, 아, 대기 끝나는 지점 같으면 여기서 막걸리 한잔 하고 싶은데, 시장인데 가운데 흡연, 담배공투, 라이터, 성향등 금지, 화기물질을 소지하고 입성한 경우 삼십만 원 벌금. 그저씨 어쨌든 산에서는 화기 물질을 소지하면 안 되겠습니다. 개장을 해놨네요. 일단은 넙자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산불도 지금 초입에 서 있는데 어제는 아내가 집에서 냄비를 태워먹습니다. 특히 가정에서는 이 가스 조심을 해야 되는데 조심을 물론 했겠죠. 집에 들어오니까 아유, 이게 뭐 연기가 자욱한 게 참 많이 놀랐어요. 혹여나 가스를 켜놓고 나는 게 아닌가. 근데 집에서 막 깜빡 졸다가 예, 뭐 그 빨래 삶는다고 해놓은 게 뭐 불이 붙어서 아, 그런 게 있었습니다. 물론 나는 가정 화재보험도 들었습니다만 일단 그러한 그 화재가 발생치 않도록, 특히 또 산행을 하시면 더더욱 거제 봉수대 도착입니다. 아, 들어가는 입구에 또 탑 위에 이렇게 내가 만들어져 있네요. 양지암등대. 아, 양지암등대가 또 있네. 양지암등대가 오 점 일 킬로미터. 내가 지나왔던 늑대고개가 일 점 일 킬로미터. 자, 여기가, 여기서 한번 한번 올라가서 둘러보겠습니다. 능포, 능포 봉수대에 대한 내력도 한번 보고요. 내력이 좀 긴데 이건 제가 자막으로 올려서 여러분들이 오늘 아이고 이 당장 야물을 두 클래시 신는데 현재 이어서 휴식할 겸 한 클리를 더 신습니다. 십팔 점 삼 킬로미터니까 힘든 것은 아니지만 지금은 발바닥에 이렇게 그 충격이 가능한 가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올라왔더만은 흙이 지금 시간 얼마 안 됐지만은 아내가 준비해준 김밥 먹어보겠습니다. 음, 간이 됐네. 아침에 깨도 볶아 샀더만은 또 깨도 좋고 해서 그래도 아내만큼 고마운 사람이 없습니다. 아직 김밥이 아직까지 김이 좀 적게 들어갔는데 이것만 그렇나? 김을 좀 더 많이 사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간도 되고 맛도 짭조름하게 막 됐네요. 저 뒤에 보이는 게 부산 가덕도입니다. 가덕도 임진왜란때 그게 뭐 전투가 참 많이 일어났. 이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여기는 무지개 가이드는 도로 저기서 이렇게 오는 걸로 되어 있네요. 네. 능포 등대가 여기 있던데, 능포 등대. 딱 능포항이 아니라 저 산도로는 저 부산입니다. 네. 현재 이십 코스 지나면은 부산이 관측되지 않습니다. 능포 어촌계 종합판매장. 이거 뭘 판매하는 거고 해설을 드립니다. 능포항 수변공원 그 곳입니다. 이어 오는 뒤에는 파크 골프 하시는 분이 한 사십여 명 되네요. 네. 이제 뒤에 보이는 게 서구의 고장 능포항.
여기는 능포항 낚시터입니다. 입장료 오천 원. 양지암 조각공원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아보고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와, 이게 뭐 독수리고 밑에 물고기인데, 아, 손바닥. 양지암 조각공원, 양지암 장미공원 지나 장승포 유람선 터미널로 갑니다. 그거 지나면은 거제대학교 둘레길, 여기는 갓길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차도 뜸뜸 다니. 이게 이십팔 년 된 벚꽃나무입니다. 장승포 여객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저쪽은 국립대 거제대학교입니다. 저기 국립대 거제대학교. 아, 저게 지심도입니다. 음, 그네 타고 있습니다. 저 앞에 지심도, 바로 앞에 있는 지심도, 또 오른쪽은 거제대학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네 한번 타고 가야죠. 이렇게 좋은 시설을 해놨는데 앞에 배들이 많이 다닙니다. 배가 하나, 둘, 셋, 네 척이가 한 척 서가 있고, 아, 좋습니다. 즐겁습니다. 이게 행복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행복은 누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에이, 참, 몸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누가 좀 밀어줬으면 좋겠네. 에이.
여객터미널 쪽으로 가는데 이 단풍이 좋고 배경이 좋고 또 오다가 점심, 행동식 점심 먹고 그리고 옵니다. 아, 이 앞에 또 남파랑길 안내 표시가 보이네요. 예. 지심도 여객터미널 일 점 이 킬로미터, 외도 유람선 터미널 일 점 칠 킬로미터, 네, 양지암 조각건설 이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거제대학교 저희 지심도 여기 장승포 항입니다. 장승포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늘 카페, 이 주변에는 숙박업소가 좀 있습니다. 장승포 수산물 유통센터, 장승포 주민센터, 거제의 중심, 외도 해금강 홍도 유람선 터미널, 데크길 올라갑니다. 에이, 으이싸, 으이싸, 에이, 에이, 에이. 스틱 얼마 중간에 그네 멍 때리다가 두고 내렸어요. 뭐 위치가 저 모퉁이 뒤에 약 한 이백 미터 정도 치시면 안 되겠나 싶습니다. 막 그 스틱은 또 작동도 좀 잘 안 하고 하는데, 뭐 어차피 가지러 갈 수 없고, 뭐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남파랑길 이십 코스 걷기 여행 중. 오른쪽은 거제대학교, 왼쪽은 바다입니다. 지금 좀 날이 흐린 상태인데 그래도 조망은 좀 멀리 됩니다. 김일성 둘레길, 현재 거제대학교 지금 한 이천 킬로미터 배구장 소리가 나네요. 항구에 한번 드러나 봅니다.
남파랑길 이십 코스 걷기 여행 중인데 현재 여기는 멧돼지가 막 이렇게 출몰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바로 절벽의 바다입니다. 그 산등성이에도 남파랑길 안내 리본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난이도 별표 세 개. 아, 예, 저기 붙어있네. 반갑다 리본. 아, 예, 저 앞에 이정목이 있습니다. 저기서 과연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건 대체적으로 유도 리본하고 이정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하하, 이 뭐고 무슨 포도이고, 장승포 거제대학교, 아, 아직도 거제대학 표시가 되어 있네. 예. 아마 거제대학 캠퍼스는 올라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남파랑길. 아따, 드디어 해양데크길, 해상데크, 해상데크길 연결됩니다. 아따, 얘가 난이도가 좀 별표 네 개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해상데크길. 자, 저는 기분 좋은 길로 갑니다. 자, 이야, 자, 저기가 성옥함 펜션이 되고, 오늘 종점은 저 건물 네 개 있는데 저 지점입니다. 아, 다 기분 또 여기 내려오니까 저 또 산책하시는 분 계시네요. 몽돌 해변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 점 이 킬로미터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뭐 데크길이니까 빨리 합니다. 아, 이게 전에 본 것보다 몽돌 해변이 더 깨끗해진 것 같네요. 예.
몇 년 전에 우리 처가 형제네 분들하고 여기 이박 삼일로 야외 여행 왔는데, 여행이라 해야 되나? 예, 그렇게 보내면서 아침에 이까지 산책한 기억이 납니다. 저거 한 오 년은 넘었을 것 같아요. 세월이 참 잘 흐르기도 하죠. 예. 갈매기 조용히 또 진짜 네. 알겠습니다. 예, 남파랑길 이십 코스 종료, 이십팔, 이십일 코스 시작.
남파랑길 이십 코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십일 코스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